버터가 목욕하는 날이에요. 우리 집에 오고 처음 하는 목욕인데 언제 등목이 하고 싶은 건지 의중을 알 수가 없어서 그릇도 바꿔가며 목욕물을 대령해드렸는데 드디어 시원하게 씻으셔서 어찌나 다행인지요. 주인님이 원하시는 것을 척척 내어드리는 유능한 집사가 되는 길은 쉽지 않네요. 아주 까다롭지만 귀여우니 넘어갑니다. 근데 갑자기 응가를 했는데 중간에 물을 바꿔주면 안 할 것 같아서 대충 응가만 치우고 목욕하도록 놔뒀어요. 오늘이 아니면 또 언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릇이 좁아 보여서 넓은 그릇에 주고 싶었는데 이 그릇에서만 두 번 목욕하고 또다시 안 하네요. 초록색이 취향이신 건지 자기처럼 귀여운 걸 좋아하네요. 찬방찬방 혼자서도 목욕 참 잘하죠? 혼자서도 잘 씻는 것도 앵무새의 매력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건
낮고 좁은 곳에서 목욕을 해서 잘 안 씻겨질 줄 알았는데 열심히 파닥파닥 하다 보니까 온몸이 홀딱 젖게 잘 씻겨지더라고요. 누가 알려준 것도 아닌데 참 신기하죠?
달려서 먹어.
귀여운 목욕하는 모습 좀 더 보실게요.
응, 근데 오줌 싸면 하고 가버린다?
어, 얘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이빨이 너무 귀엽다.
<laughs> 그리고 이 근데 크레파스는 너 가져. 진짜 가져도 돼? 어. 근데 할머니 만나면 다시 줘야 돼. 할머니 머리도 칠해야 되거든.
만족스럽게 목욕을 마친 버터님.
다 했어?
비 맞은 것처럼 홀딱 젖은 버터예요.
홀딱 젖었네.
한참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했는데 갑자기 호다닥 새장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요즘엔 절대 혼자 새장에 안 들어가는데 들어가서 깃털 고르는 걸 보니까 안전한 곳에서 털을 말리고 싶었나 봐요. 갑자기 정말 빠르게 달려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요. 목욕한 다음 먹는 밥은 꿀맛이죠? 맛있게 옴뇸뇸 먹는 김버터. 저렇게 볼 부풀리고 있을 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저 밥그릇은 작년 크리스마스 때 비비큐에서 치킨 시켜 먹고 받은 소스 그릇인데 지금은 버터 밥그릇으로 잘 쓰고 있어요. 핑크핑크한데 버터가 쓰니까 너무 찰떡 아닌가요? 어피치랑 귀여운 김버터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버터가 목욕하는 모습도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귀여운 버터 모습 들고 돌아올게요. 안녕!
뽀송뽀송해진 김버터.
티비 왜 꺼?
시끄러우니까. 난 티비가 싫은데.